안녕하세요, 씅티비입니다. 얼마 전 자소서 이 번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이 댓글을 보고 저는 조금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직도 학생부 종합전형을 내신으로만 평가하는 전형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아직 많구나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그럴 거면 대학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왜 만들었겠어? 그냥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만 가면 되지. 이에 오늘은 자소서 영상이 아닌 학생부 종합전형이 과연 어떤 전형인지, 어떤 점을 보고 평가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생부 종합전형은 말 그대로 학생부를 종합적으로 평가해 전공 적합성이 맞는 학생을 뽑는 전형입니다. 내신을 우선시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는 다르게 종합적으로 평가한다는 말이죠. 어떤 대학이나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는 학교에서는 평가의 비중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학생부 종합전형이 정성평가라는 말이죠. 제 내신이 몇 점인데 이 대학교 갈 수 있을까요? 어느 대학교 갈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인스타 다이렉트로도 오기도 하고 댓글에 남기는 친구들도 있는데 백날 이렇게 물어봤자 확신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신 삼 점대가 서울대 갈 수도 있고 내신 일 점대가 서울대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성적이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성적이 상승 곡선을 그리거나 하향 곡선을 그리느냐에 따라 변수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느 한 친구가 뭐 일 학년 때 육 등급, 오 등급을 맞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등급, 일 등급까지 찍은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이 친구가 지원한 대학에서 이 학생은 본인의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하려 노력했고 성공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어, 대부분의 대학에서는 입결 자료를 공개하려고 있는데 일 등급부터 사 등급까지 분포가 다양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낮은 등급일수록 외고, 자사고 등 내신을 따기 힘든 학교에서 지원하고 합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체 평균 내신 등급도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평균적인 일반고를 다니는 친구들이라면 이 평균 내신에서 영 점 오 점 정도는 높게 생각을 해야지 아마 알맞은 내신 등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위에서 계속 말했다시피 학생부는 내신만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닌 학생부 전반을 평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의 소신대로 쓰는 것이 가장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 소신에 대해 더욱 확신을 갖고 싶다면 바로 윗선배의 진학 자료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바로 윗선배가 어떤 스펙을 가지고 어떤 학교에 어떤 학과로 입학했는지를 알고 있다면 더욱 확신을 가질 수 있겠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고삼 수험생분들, 내신에 연연하지 마시고 본인의 소신대로 가고 싶은 대학교 일단 질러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친구들 아직 늦지 않았어요. 뭐 내신 버리고 수능으로 좋은 대학교 가야겠다 라는 생각은 너무 섣부른 것 같습니다. 그런 안일한 생각은 버리시고 끝까지 내신 비교과 챙기시길 바랍니다. 물론 지금 고일, 이 친구들은 비교과 영역이 아마 많이 줄어들 거예요. 뭐 자유동아리란도 이름만 적는 걸로 바뀌는 추세인데 학종은 그래도 대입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내신 버리고 수능으로 가겠다는 친구들이 대학교보다 재수학원을 많이 가더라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아, 그리고 제가 아래에다가 링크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진짜 안녕.